자, 많이 어려웠던 문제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수능에 나왔던 문제들 중에 순서 문제 전체 어려웠던 문제. 응? 오케이. <coughs> 자, watch the 봐라. 새를 봐라. In the your backyard 네 뒤뜰에 <coughs> 새를 보세요. 만약에 한 새가 startle 놀래. 그래서 flies off 날아간다면 다른 새들도 따라갈 것이다. Not waiting 기다리지 않으면서 주변에서, 그지? 뭐 하기 위해? 평가하기 위해. 그 위협이 진짠지 아닌지 평가하기 위해서 기다리지 않아. 아니면서 아는 상태로. 그들은 감염을 영향을 받은 거야. 뭐? 감정 전염에 의해서, 그지? 감정이 옮겨지는 거라고. 감정이 전염이 돼야 위험한 걸 보고 감정이 전염이 돼야 빨리빨리 어떻게 날아 도망갈 거 아니야. 그래서 살 거 아니야. 그지? 플러스로 볼게요. 여기는 그지? 다음. <coughs> 이게 서로 관계 파악이 내용이 좀 어려운데 이 결론적으로 말하면 봐봐. <clears throat> 여기 a line이지. 줄 서 있는 새, 그지? 줄 서 있는 새들 그냥 갈 수 있잖아. 그지? 근데 여기 보면 새들인데 줄 서 있는 새들이야. 근데 여기 아무것도 없잖아. 그지? The 명사, 전치사. 보통 of가 많이 오는데 그 다음에 a나 new, 그지? 그런 게 와. 그런 계열. 그 다음에 명사 온단 말이야. 그지? 그러면 위에 받을 명사가 없는 거야. 그러니까 a line이면 이 앞에 위에 명사가 없다는 얘기야. 근데 여기 a line이 있잖아. 이걸 대신 받을 때 여기 the line이 the는 생략을 많이 한다는 얘기거든. 오케이? 다시 the 명사, 그지? 전치사, of, in 이런 경우에 있단 말이지. 그 다음에 the 명사. 이럴 때 the를 생략을 해. 근데 이 a나 new가 오면 이 명사를 받을 수 있잖아. 이렇게는 안 가도 이렇게는 간다고. a명 the명인데 the가 생략이 돼. 그래서 여기 생략이 된 거야. 그래서 <clears throat> 우선순위가 a line과 얘가 맞지 않으면 얘가 먼저 얘가 나중이잖아. 그럼 CA 고정이 됐잖아. 근데 in a line 있으니까 BCA가 된다고. 일단 오케이, 그렇게 알아주고 자, 다시 볼게. <clears throat> 자, 듣보잡이 처음 나와가지고 누군가 갑자기 약간 연결이 바로 안 되고, 그지? 응. 자, 장기간 연구 프로젝트에서 어떤 마크가 했던 그의 학생들 중 일부와 함께 했던 패턴에 대해서, 그지? Anti-predatory, 그지? <clears throat> 반포식자니까 포식을 피하는 거, 포식자 회피, 포식자를 피하는 패턴.
포식자 회피 관찰의 패턴에 대해서 그의 학생들 일부와 마크가 했던 그 프로젝트에서, 그지? 서양 evening grosbeak에 의해서, 그지? 서양의 합해서 evening grosbeak 뭐야? 콩새류. 서양 콩새류에 의해서, 그지? 의한, 그지? 응. 아, 길어, 그지? 다시 한번 볼게. <clears throat> 장기간의 연구 프로젝트에서 마크가 했었던, 그지? 몇몇 학생들과 패턴에 대해서, 그지? 포식자 회피 관찰의 패턴에 대해서 누구에 의한, 누구에 의해서? 서양 콩새류에 의해서, 그지? 그랬을 때 그 연구에서 그들은 알아냈어. that절. 서클의 원형으로 된 <clears throat> 원형 배열의 새들이 보여줬다. 더 많은 조정력을. 뭐 하는데? 관찰해서. 누구보다? 일렬로 서서 먹이를 먹고 있었던 새들보다. 그럼 그래 전개 방식 than을 통해서 뭘 할 수 있어? 대조가 되는 거잖아. <clears throat> 근데 보통 빨간색이 이제 bird in circle이 먼저 나왔으니까 뭐 나와야 되는 이 설명이 없어 지금. 오케이? 바로 안 나왔다고 여기도. 여기도 바로 안 나오지? 근데 a line은 a line을 받을 수 있거든. The line은 a line이 안 돼도 a line이 the line이 돼. 그지? A line a line은 가고, 그지? 여기 the가 생략이 된 거라니까. 알겠어? 그래서 이렇게 잡으면 되는데 <clears throat> 자, 그 일렬로 되어 있는 그 새들은요, 어떤 could see 볼수 only 단지 볼 수만 있었어. 그들의 가장 가까운 이웃을 볼 수만 있었던, 그지? 줄 서 있는 그 새는 not only were less coordinated, 덜 조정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관찰할 때 그들은 더 nervous, 긴장을 했어. 바꾸면서 그들의 몸과 머리를, 머리 위치를 바꾸면서 상당히 더. 뭐보다? 원형으로 있는 grosbeak보다, 원형으로 있는 콩새들보다. 그래? 그 서클에서 <clears throat> 원형 서클에서 그것은 가능했다. 뭐가? 각각 grosbeak가 보는 게 가능했어. 모든 다른 grosbeak를. 그러니까 원형으로 이 새들이 이렇게 있잖아. 그러니까 얘네들은 여기 있는 새는 다시 볼까? 이렇게 원형새가 있잖아. 그럼 얘네들은 어떻게 돼? <clears throat> 얘는 얘도 볼 수 있고 얘도 볼 수 있고 얘도 볼 수 있고 얘도 다 보잖아. 다 이렇게 볼 수 있잖아. <clears throat> 근데 일렬로 서 있어.
콩새가 이렇게 돼 있어. 그러면 얘는 볼 수 있어? 어떻게 돼? 얘는 다시. <clears throat> 자, 얘는 얘를 볼 수 있지만, 그지? 얘는 여기를 못 보잖아. 근데 얘는 여기도 보고 여기만 보잖아. 이 너머를 못 본다, 그지? 그러니까 얘가 더 좋은 거지. 전염되기가 좋은 거지, 얘가. 오케이? 이런 배열이 감정 전염이 더 좋은 거라고. 더 잘 된다고. 감정 전염. 됐지? 다음 A로 가서 마크는 궁금히 여겼습니다. 그새가 줄을 선 그새 이때 아까도 여기서 the 플러스 명사 in 다음에 여기 the가 생략이 된다. 그래서 그 라인이니까 앞에 a line이 있어야 돼, 그지? 응? 여기서도 갈 수 있고 여기서 갈 수 있지만 여기 있잖아. 일로 가서 거쳐가야지. 그지? 두 번째로. 응. 더 두려웠다. 왜냐면 그들 있잖아. 알지 못했어. 그들의 그 flock mate가, 그지? 무리가 그들의 무리가 하고 있었던 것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. <coughs> 모르니까 어떻게 두려웠잖아. 얘네들은 두렵다니까? 다 안 보여서 두려워. 안 보니까 두렵단 말이야. 얘네 안 두렵지가 않아. 그냥 위험하면 그냥 날아가면 돼. 보고 있다가. 그 감정적 전염이라는 것은 would have been impossible, 불가능할 텐데 그 개별 콩새들에게, 일렬 일렬 배열로 서 있는 콩새들에게. 뭘 제외하고? 그들의 가장 가까운 이웃을 제외하고는. 그지? 이렇게는 감정 전염이 되지만 여기까지는 안 된다. 멀어서 안 된다. 뭐 이런 얘기지, 그지? 됐어요. 그래서 공간 배열에 따른 새들의 감정 전염. 감정 전염은 <clears throat> 빨간색은 잘 된다. 얘네들은 잘 된다. 노란색은 안 된다. 그 얘기야. 이렇게 할게.